요즘 깜빡깜빡하는데 수면 자세에 문제가 있나?
안녕하세요. 건강하고파의 유도영입니다. 지금 이 자세 그대로 주무시면 뇌에 쌓인 찌꺼기가 내일 아침까지도 못 빠져나갑니다. 오늘 밤 단 한 번만 잘못 누워도 기억력 저하 신호가 빨라진다는 사실, 저 역시 연구 현장에서 수없이 확인해 왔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머리가 무겁고 어제 일을 떠올리기 힘들었던 적 있으시죠? 이게 몸이 보내는 초기 경고일 수 있습니다. 자는 자세가 뇌 청소를 방해하면 독성 물질이 서서히 쌓이고 결국 노후에 큰 부담으로 돌아옵니다. 요즘 잠에서 깨도 개운하지 않은 분 계신가요? 몇 달 전 제 지인인 김영구 68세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늘 운동도 하고 음식을 조심하는 분이었는데 아침마다 머리가 무겁고 전날 했던 말을 기억 못하는 일이 잦아졌다고 하더군요. 처음엔 나이 때문이라 생각했지만 점점 심해지니 가족도 놀란 겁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야 전체 흐름을 알 수 있습니다. 김영구님은 자세 교정이 이렇게 큰 영향을 줄 거라 상상도 못했습니다. 매일 천장을 보고 자던 습관을 왼쪽으로 누워 자는 방식으로 바꾸면서 변화가 시작됐습니다. 처음 일주일은 불편했지만 등 뒤에 작은 베개를 두자 자세가 금방 안정됐고 한 달이 지나니 아침에 흐릿함이 크게 줄었다고 하더군요. 작은 변화가 삶을 바꾸는 걸 바로 눈앞에서 본 순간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알게 됩니다. 그럼 이제 우리 일상 속에서 뇌 청소를 방해하는 핵심 요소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살펴볼 것은 바로 잠자는 자세입니다. 천장을 보고 똑바로 눕는 게 편하다고 느끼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 자세는 뇌척수액의 흐름을 느리게 만들어 밤사이 쌓인 노폐물을 제대로 배출하지 못하게 합니다. 미국 로체스터 대학 연구팀이 발표한 내용에 따르면 측면으로 누워 자는 자세가 뇌 속 독성 물질 제거 효율을 크게 높인다고 합니다. 뇌는 잠자는 동안 특별한 청소 시스템을 가동하는데 자세가 이 시스템의 효율을 좌우한다는 겁니다. 박희정 70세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분은 평생 천장을 보고 주무셨는데 60대 후반부터 아침에 일어나면 머리가 멍하고 전날 약속을 자꾸 까먹는 일이 생겼습니다.
병원에서 특별한 이상은 없다고 했지만 일상이 불편해지니 걱정이 커졌죠. 자녀가 수면 자세에 대해 알아보다 측면 수면을 권했고 처음엔 익숙하지 않아 힘들어 하셨습니다. 하지만 왼쪽으로 누워 무릎 사이에 작은 베개를 끼우는 방법을 시도하면서 조금씩 적응해 나갔습니다. 2주가 지나자 중간에 깨는 횟수가 줄었고 한 달 후에는 아침 개운함이 확실히 달라졌다고 하더군요. 이제는 측면 자세가 더 편하다고 느끼실 정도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자세로 주무시나요? 다만 측면 자세를 취할 때 너무 웅크리면 허리에 부담이 갈 수 있습니다. 자연스럽게 몸을 살짝 구부린 상태에서 척추가 일직선을 유지하도록 베개 높이를 조절해야 합니다. 등 뒤에 쿠션을 대면 자는 도중 무의식적으로 뒤척이는 것도 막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취침 시간입니다. 밤 10시에서 새벽 2시 사이가 뇌 청소가 가장 활발하게 일어나는 황금 시간대입니다. 이 시간에 깊은 잠을 자지 못하면 하루 종일 쌓인 노폐물이 제대로 빠져나가지 못합니다. 국내 수면 생리 연구팀도 이 시간대의 수면 질이 전체 회복력을 결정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런데 요즘 많은 분들이 TV를 보거나 스마트폰을 만지다 보면 자정을 훌쩍 넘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혜련 65세님은 저녁 드라마를 보는 습관 때문에 매일 새벽 1시가 넘어서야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아침에는 일찍 일어나야 했기에 수면 시간 자체도 부족했죠. 처음 몇 달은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점차 낮에 집중력이 떨어지고 사소한 일도 기억하기 힘들어졌습니다. 장을 보러 가서도 뭘 사야 할지 까먹고 친구와 약속 시간도 헷갈리는 일이 잦아졌습니다. 가족의 권유로 취침 시간을 앞당기기로 결심했고 저녁 9시 30분부터는 TV를 끄고 조명을 낮추기 시작했습니다. 드라마는 낮 시간에 다시 보기로 보는 걸로 바꿨죠. 처음 일주일은 일찍 눕는 게 답답했지만 몸이 적응하면서 10시 반이면 자연스럽게 졸음이 왔고 한 달 뒤에는 아침에 일어날 때 머리가 훨씬 맑아졌다고 합니다. 요즘 몇 시쯤 잠자리에 드시나요? 취침 시간을 앞당기려면 낮잠 관리도 중요합니다. 오후 낮잠이 1시간을 넘어가면 밤에 잠이 밀리기 쉽습니다. 낮에 쉬더라도 20분에서 30분 정도로 짧게 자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는 침실 온도입니다. 많은 분들이 따뜻한 방에서 자는 게 좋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18도에서 20도 정도의 약간 서늘한 환경이 깊은 수면에 도움이 됩니다.
한국수면건강센터 조사 결과를 보면 22도 이상의 온도에서는 수면 질이 떨어지는 경향이 나타났습니다. 너무 더우면 몸이 열을 식히느라 자주 깨게 되고 뇌도 완전히 쉬지 못합니다. 조남일 74세님은 겨울에 방을 따뜻하게 유지하는 걸 선호했습니다. 난방을 세게 틀어 실내 온도가 24도를 넘는 날이 많았죠. 그런데 밤에 자다가 자주 깨고 이불을 걷어차는 일이 반복됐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목이 마르고 개운하지 않았습니다. 주치의와 상담 후 방 온도를 19도 정도로 낮추고 대신 이불을 두껍게 덮기로 했습니다. 처음엔 춥다고 느꼈지만 며칠 지나니 오히려 숙면을 취하게 됐고 중간에 깨는 횟수도 확 줄었습니다. 한 달 후에는 아침 컨디션이 예전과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좋아졌다고 하더군요. 집 침실 온도는 어느 정도인가요? 다만 너무 추운 환경도 문제입니다. 몸이 긴장하면 깊은 잠에 들기 어렵기 때문에 적정 온도를 찾는 게 중요합니다. 온풍기를 사용한다면 소음이 적은 제품을 선택하고 자기 전에 미리 방을 데운 뒤 끄는 것도 방법입니다. 네 번째는 코골이와 얕은 호흡입니다. 잠자는 동안 기도가 좁아지면 산소 공급이 원활하지 않아 뇌에 부담을 줍니다. 국내 연구에서도 코골이가 심한 그룹에서 기억력 저하 비율이 높게 나타났습니다. 코를 고는 분들은 대부분 자신이 코를 곤다는 사실조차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가족이 지적하거나 아침에 목이 아프고 머리가 무거운 증상이 있다면 의심해 봐야 합니다. 김수원 69세님은 밤마다 심한 코골이로 배우자가 잠을 설칠 정도였습니다. 본인은 잘 자는 줄 알았지만 새벽에 숨이 막힌 듯 깨는 일이 잦았고 낮에는 졸음이 쏟아져 일상생활이 힘들었습니다. 병원에서 수면 무호흡증 진단을 받았고 측면 수면과 적절한 베개 높이 조절을 시작했습니다. 또한 자기 전 가벼운 목 스트레칭으로 기도 주변 근육을 이완시켰습니다. 몇 주간 꾸준히 실천하니 코골이 횟수가 줄었고 새벽에 깨는 일도 거의 없어졌습니다. 두 달 후에는 낮 졸음도 사라지고 집중력이 돌아왔다고 합니다. 밤에 숨이 막힌 듯 깬 적 있으신가요? 코골이가 심하다면 체중 관리도 중요합니다. 목 주변에 지방이 쌓이면 기도를 압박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음주 후에는 코골이가 더 심해지므로 저녁 술은 피하는 게 좋습니다. 다섯 번째는 빛과 소음입니다. 작은 불빛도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 분비를 억제해 깊은 잠을 방해합니다.
국내 수면 환경 연구에서 실내의 미세한 조도도 수면 질을 떨어뜨린다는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TV 대기 불빛, 디지털 시계의 빛, 창문 틈으로 들어오는 가로등 불빛까지 모두 영향을 줍니다. 오혜경 71세님은 TV를 켜둔 채 잠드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완전히 어두운 게 불안하다는 이유였죠. 하지만 새벽 3시나 4시면 어김없이 깨서 다시 잠들기 힘들었습니다. 낮에는 피곤하고 집중력도 떨어졌습니다. 가족이 암막 커튼을 설치하고 TV 대신 아주 작은 간접등만 켜두도록 권했습니다. 처음엔 어둠이 불편했지만 일주일 정도 적응 기간을 거치니 오히려 깊게 잠들 수 있었습니다. 한 달 후에는 새벽에 깨는 횟수가 크게 줄었고 아침 기상도 한결 편해졌다고 합니다. 잠잘 때 방이 충분히 어두운가요? 소음도 마찬가지입니다. 냉장고 소리, 시계 소리, 밖에서 들리는 차량 소음까지 모두 뇌를 자극합니다. 귀마개를 사용하거나 백색 소음기를 활용할 수 있지만 너무 큰 소리는 오히려 각성을 유발하니 적당한 크기로 조절해야 합니다. 여섯 번째는 잠들기 전 습관입니다. 자기 직전에 격한 운동을 하거나 무거운 음식을 먹으면 몸이 흥분 상태를 유지해 잠들기 어렵습니다. 또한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의 청색광은 뇌를 각성시켜 수면을 방해합니다. 정미숙 67세님은 저녁 식사 후 바로 과일을 많이 드시고 누워서 스마트폰으로 뉴스를 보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잠자리에 들어도 한참 동안 잠이 오지 않았고 겨우 잠들어도 소화 불편감 때문에 자주 깼습니다. 아침에는 속이 더부룩하고 머리도 무거웠습니다. 수면 전문가 상담을 받은 후 저녁 8시 이후에는 가벼운 음식만 먹고 자기 1시간 전부터는 전자기기를 멀리하기 시작했습니다. 대신 따뜻한 물로 세수를 하고 가볍게 책을 읽는 루틴을 만들었습니다. 2주 정도 지나니 잠드는 시간이 빨라졌고 한 달 후에는 중간에 깨지 않고 아침까지 푹 자게 됐습니다. 소화도 편해지고 아침 컨디션도 좋아졌다고 합니다. 자기 전에 어떤 습관을 갖고 계신가요? 카페인도 주의해야 합니다. 오후 3시 이후에 커피나 녹차는 저녁 수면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개인차가 있지만 카페인에 민감한 분이라면 점심 이후에는 피하는 게 안전합니다. 다음으로는 이 문제들을 실제로 바꿀 수 있는 구체적인 실천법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자세 고정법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측면 수면을 유지하려면 등 뒤에 쿠션을 두는 게 효과적입니다. 이렇게 하면 자는 동안 무의식적으로 뒤로 돌아눕는 것을 막아줍니다. 쿠션은 너무 크면 허리에 부담을 주니 적당한 크기를 선택해야 합니다.
무릎 사이에 작은 베개를 끼우면 골반과 척추의 정렬이 자연스러워져 허리 부담도 줄어듭니다. 처음 며칠은 불편할 수 있지만 몸이 적응하면 오히려 이 자세가 편하게 느껴집니다. 평소에 등받침을 활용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두 번째는 취침 루틴 만들기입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같은 행동을 반복하면 뇌가 이를 수면 신호로 인식하게 됩니다. 저녁 9시 30분이 되면 조명을 낮추고 세면을 하고 조용한 음악을 듣는 식으로 10분 정도의 루틴을 정하는 겁니다. 이 루틴은 매일 같은 순서로 진행해야 효과가 있습니다. 시간이 들쭉날쭉하면 뇌가 신호를 제대로 받지 못합니다. 루틴을 지키다 보면 자연스럽게 졸음이 찾아오고 잠드는 시간도 빨라집니다. 잠자기 전 어떤 습관이 있으신가요? 세 번째는 5분 스트레칭입니다. 자기 전 목과 어깨를 가볍게 풀어주면 근육이 이완되면서 호흡도 깊어집니다. 목을 천천히 좌우로 돌리고 어깨를 으쓱으쓱 들었다 내리고 다리를 쭉 펴서 발끝을 당기는 동작을 천천히 진행합니다. 절대 빠르게 하거나 강하게 하면 안 됩니다. 급한 동작은 오히려 근육을 자극해 잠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부드럽게 몸을 풀어준다는 느낌으로 하면 됩니다. 취침 전 몸을 조금이라도 풀고 계신가요? 네 번째는 음식 관리입니다. 저녁 식사는 자기 3시간 전에 끝내는 게 이상적입니다. 만약 밤에 허기가 진다면 자기 1시간 전에 따뜻한 우유 한 잔, 바나나 반 개, 호두 몇 알 정도의 가벼운 음식을 먹을 수 있습니다. 이런 음식들은 수면 호르몬 생성을 돕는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하지만 저녁 늦은 시간에 과일은 당분 때문에 속이 불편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또한 매운 음식이나 기름진 음식은 소화에 부담을 주니 저녁에는 피하는 게 좋습니다. 어떤 음식이 잠을 방해한다고 느끼셨나요? 다섯 번째는 침실 환경 정돈입니다. 침대는 오직 잠만 자는 공간으로 인식시켜야 합니다. 침대에서 TV를 보거나 스마트폰을 만지거나 책을 읽으면 뇌가 침대를 활동 공간으로 기억하게 됩니다. 침실에서 전자기기를 치우고 암막 커튼을 설치해 빛을 완전히 차단하는 게 좋습니다. 디지털 시계도 밝기를 최소로 낮추거나 뒤집어 두는 게 좋습니다. 온도는 18도에서 20도로 유지하고 습도는 50% 정도가 적당합니다. 지금 침실은 잠만 자는 공간인가요? 마지막으로 호흡 관리입니다. 자기 전 복식 호흡을 5분 정도 하면 부교감 신경이 활성화되면서 몸이 이완됩니다. 편안하게 누워서 배에 손을 얹고 천천히 코로 숨을 들이마시면서 배가 부풀어 오르게 하고 입으로 천천히 내쉬면서 배가 들어가게 합니다.
들숨 4초, 날숨 6초 정도의 리듬으로 반복하면 됩니다. 처음엔 집중이 안 될 수 있지만 꾸준히 하다 보면 금방 익숙해집니다. 이 호흡법만으로도 잠드는 시간이 크게 단축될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내용 전체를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단순합니다. 익숙하다는 이유로 천장을 보고 자는 습관, 늦게까지 TV를 보는 습관, 따뜻한 방에서 자는 습관을 이어가면 뇌 청소가 제대로 되지 않고 아침마다 무거움과 기억력 저하가 찾아옵니다. 반대로 왼쪽으로 눕고 밤 10시에 자고 침실을 18도로 유지하고 어둡고 조용하게 만들면 뇌는 매일 밤 스스로 회복할 기회를 되찾습니다. 잘못된 상식은 편한 자세가 좋다는 믿음이었고 올바른 관리는 뇌 청소를 돕는 자세와 환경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단 하나의 제안은 자기 전 5분만 써서 왼쪽 자세 준비와 간단한 스트레칭을 해보는 겁니다. 단 하루만 바꿔도 아침 머리맡에서 느껴지는 개운함이 다르게 다가올 겁니다. 작은 습관이 쌓이면 10년 후, 20년 후에 뇌 건강이 달라집니다. 지금 시작하는 게 가장 빠른 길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아침에 반드시 해야 할 치매 예방 습관 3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기상 직후 10분이 하루 뇌 활력을 결정한다는 사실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은 어떤 수면 습관부터 바꾸고 싶으신가요?